롤모델이요?
잘 얘기하라고 언니가 얘기했지?
<laughs> 난 최나연 프로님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 보미 언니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 이러고 또 진짜 고지영 프로님 진짜, 왜냐면 없다.
갑자기 또 왜 포장하고 그래?
차를 20여 대를 받았대.
우와.
거기 플러스 포크레인까지 받았대.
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예.
<laughs> 결혼은 40세 이후에 한다고.
와, 그때 남자친구 없었나 봐. <laughs>
안녕하세요. 나연이즈백 구독자 여러분, 최나연입니다. 저는 오늘도 최나연의 티박스로 찾아뵙습니다. 한 해 한 해 진행하면서 제가 잘 해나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게스트분들을 모시고 골프를 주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의 골프 인생도 많이 기억이 나고 뭔가 다시 골프 선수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저도 게스트분들 모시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 보낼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오늘 게스트분들 어마어마한 분들입니다. 구독자분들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두 분을 함께 모셔봤습니다. 한 분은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이고 또 한 분은 KLPGA 슈퍼루키입니다. 한국이 낳은 일본의 골프 슈퍼스타, KLPGA 투어 4승, JLPGA 21승, 사랑과 골프 두 가지를 모두 가진 우리 V157 멤버 이보미. 골프를 시작하자마자 각종 아마추어 대회에서 무려 28번이나 우승하면서 골프 천재로 불리며 KLPGA에 입성한 2023 KLPGA 신인왕 김민별 프로를 모십니다. 오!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나도 같이 가?
민별 여기 앉고 보미 오랜만이야?
오랜만인가?
오랜만이지.
<laughs> 오랜만인가?
오랜만이지, 오랜만이지.
오랜만.
진짜 이렇게 또 부탁을 했는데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나연이즈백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연이즈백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V157의 마스코트 <laughs> 이고요. 나연이의 친구 이보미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나연이즈백 구독자 여러분. 작년에 루키였던 김민별 프로입니다.
<laughs> 아니, 내가 사실 민별이랑 우리가 많이 보진 않았잖아. 우리가 이제 촬영하면서 같이 알게 됐는데 보미랑 민별이가 제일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 그치? 레전드 언니들하고 한 팀이 되면서.
네, 아, 네.
맞나요?
<laughs> 맞아, 맞아.
맞나요? 맞죠?
나 많이 쳤지.
그래서 나랑 둘이 하게 되면 민별이가 너무 긴장하고 그럴 것 같아서 지원자로 내가 보미를 같이 초대를 했지.
응.
혹시 민별이는 나연이즈백 본 적 있나?
아니요, 사실 <laughs>
MZ답게 솔직해.
그치, 그치.
유튜브를 잘 안 봐서.
잘 안 봐?
네.
그럼 혹시 오늘 끝나고 가서 구독자 한 명 더 생기나요?
아, 그럼요. 바로.
<laughs> 오케이. 보미는 내가 이제 어찌됐건 JLPGA 은퇴를 했잖아. 근데 이제 은퇴식을 내가 작년에 못 가서 그게 조금 마음에 조금 걸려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이 들고.
아, 전혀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다들 오고 싶어 했는데 내가 너무 좀 잘 안 되니까 친구들 앞에서 그래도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니네들 온다고 했었어도 아, 오지 마, 제발 오지 마 그랬고 너무 부담되니까 그래서 그냥 조용히, 조용히도 아니었고 되게 잘 마무리하고 왔어.
그치. <laughs> 아, 부담된 거야? 아무튼 수고 너무 많았고, 또 민별이 같은 경우는 이제 2023 신인왕.
네.
신인왕
맞아.
받아봤나, 보미가?
나 못 받아봤어.
아, 나도.
그래서 얼마나 대단한 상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나 엄청 응원했거든, 민별이를. 나는 정말 어렸을 때부터 봐왔고 프로가 된 것만으로도 신기한데 또 아마추어에서도 엄청 유명했잖아.
아,
바로 또 프로 올라가서 성적을 많이 냈고 또 꾸준해서 또 우승, 저기 뭐야, 신인상도 받았기 때문에 더 대견하고 멋있고.
신인왕 받았을 때 블랙드레스?
아, 네.
예쁘던데? <laughs> 근데 평소에 우리가 그런 옷을 잘 안 입잖아. 어색했을 것 같아, 본인은.
아, 네. 진짜 엄청 어색했고. 그리고 또 저희가 루키가 맞춘 게 아닌데 딱 다 검정색 입었거든요.
아, 진짜?
셋 다. 네. 그래가지고 막 저승사자잖아요. <laughs> 이러면서 서로 엄청 놀렸어요.
아, 진짜? 아, 다 친하지?
네, 엄청 친해.
아. 저희가 이렇게 해시태그로 좀 준비를 해서 주제를 좀 정해놓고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 질문들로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 해시태그, 태권소녀 이보미.
나?
<laughs> 초등학교 5학년 때 태권도를 조금 했었다고.
<laughs> 친구가 태권도장을 같이 다니자고 하더라고. 그래서 다녔는데 태권도는 그 당시에 엄마가 생각했을 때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내가 또 왜소했었으니까. 그래서 그거 말고 다른 친구랑 같이 골프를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다 해서 배우게 된 거지. 그러니까 1년 전부터 이제 박세리 프로님이 이제 우승을 하시고 막 이제 TV에 나오실 때였으니까 그래서 부모님도 이제 골프에 대해서 아셨던 것 같고 그래서 친구랑 배웠지.
아. 골프를 시작했을 때 처음에 조금 쉽진 않았다고 들었던 것 같아. 좀 뒤늦게 또 이제 스타가 된 그런 케이스다 보니까 처음에 골프 시작을 했을 때 좀 어땠는지 조금만 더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치. 아무래도 강원도 인제 원통이라는 곳에서 골프를 시작했으니까 강원도 대회만 이렇게 다녔던 거지. 다니다가 이제 처음으로 전국 대회를 나갔는데 그 기분 알아?
그 왜 경기도 언니들, 서울 언니들 약간 무섭잖아, 그치?
센 기가 느껴졌어?
<laughs> 야, 엄청. 그러니까 그들은 이미 그들의 거기서 엄청 핫한 선수들이니까 강원도 촌년들이 같이 <laughs> 그들과 섞여서 시합을 한다는 게 되게 엄청 압도되는 그 분위기와 약간 긴장되는 게 있었던 것 같아.
아, 진짜?
그래서 항상 시합을 잘 못했었고, 그래서 내가 재능이 없나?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그렇게 매일매일 연습했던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만두기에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내가 고3 때 수원으로 이제 유학을 온 거지. 엄마랑 단둘이서 유학인 거야 정말.
유학이요. <laughs>
거기서부터 이제 또 그런 분위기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시합 때도 잘하게 되고 내가 좀 느리지만 그래도 그들과 나중에 프로가 돼서 겨뤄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했었지.
그치. 그치. 보미한테는 조금 쉽지 않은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아버지의 존재는 어때, 보미한테?
우리 아빠랑 나는 되게 친구 같은 사이였던 것 같아. 그리고 인제 원통에서 속초까지 1시간이 걸려. 미시령을 또 넘어가야 돼. 그러니까 데려다주고 아빠는 다시 일을 하시고 또 저녁 때 다시 또 데려오고 그거를 무수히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하필이면 가장 꽃을 피울 그 시기에 아빠가 안 계셨으니까 속상하고 아빠 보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하는데, 내가 일본에서 상금왕 한 해에는 아빠 꿈에서 나오셔가지고 그 주에 아빠가 꿈에 나오면서 이제 상금왕이 결정이 되고 그 시합 끝나고 그 다음 주 또 우승을 했지.
또 데리러 오고. 그치. 아, 진짜? 아, 그 시합 끝나고? 아, 진짜.
그렇게 하면서 그때 계셨던 것 같아.
항상 옆에 계시는 거지, 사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항상 기도하고 있고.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해시태그 스포츠 가족.
몰랐던 얘기야.
<laughs> 아니, 스포츠를 즐겨 하셨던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응.
아버지가 옛날에 카누 국가대표를 하셨고, 그리고 저희 친언니도 옛날 골프를 쳤었어서.
언니는 그럼 지금 골프는 안 하시고?
네, 언니는 흥미를 잘 못 느꼈던 것 같고, 이제 프로턴 딱 하고 이제 그 프로 세계에 들어서니까 아, 나는 더 이상 못 하겠다. 준회원 따자마자 그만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초등학교 1학년 때 골프를 시작했다는 건데 그러면 굉장히 빨리 시작한 거 아닌가?
나 진짜 요만할 때 봤었어. 나 그래서 이게 프로가 딱 됐을 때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 이렇게 커져서 <laughs> 키도
키도 너무 크고?
덩치도 커지고.
커지고 엄청 엄청 좋은 스윙에 좋은 단단한 플레이를 하니까 그때 그 아이가 맞나 생각했었지.
시작한 지 3년 만에 강원도 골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하면서 골프 천재? 이거 되게 쉽지 않은데 혹시 본인이 골프 천재라고 생각하나요?
아, 아니요.
도와줘 언니가?
네.
<laughs> 맞싸움반 때 나랑 같이 쳤잖아.
응, 응,
근데 진짜 1, 2, 3번 연속 버디를 치는데 내가 진짜 너무 놀랬다니까. 그리고 라이를 내가 봐줬어.
응.
근데 본대로 치고 그걸 다 넣는 거야.
기계인데 기계 그거.
기계야. 그래서 내가 캐디 해줄까? 내가 캐디 할게. 막 이랬었어.
<laughs> 아, 정식 대회 때?
정식 대회 해주고 싶은 거야. 너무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다 매니지먼트를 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
아, 진짜? 민별이는 그러면 골프를 어떤 매력을 느껴서 골프를 하고 싶었던 거야?
3학년 때 이제 시합을 처음 나가서 뭐 수상도 하고 좀 일찍 약간 잘 치는 그런 기분, 에, <laughs>
맛을 본 거지. <laughs> 맛을 본 거지.
그런 것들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또 그 잔디에서 공을 친다는 게 어렸을 때 쉽지 않잖아요. 그런 경험이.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구나. 아니, 이것도 쉽지 않아. 아마추어 대회에서 28승이라는 기록은, 근데 이게 진짜 아마추어에서 어찌됐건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이제 프로 무대로 온 거잖아.
그러니까 나 처음 들었어.
신인상을 받았다는 거는 계속 이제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다라는 거잖아, 사실.
빨리 뭔가 프로토 하자마자 바로 정규 투어에 올라오게 된 건데 되게 실감도 안 나고 너무 TV에서만 보던 이 여기를 뛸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게 정말 며칠 전 일인 것 같은데 루키 시즌이 끝났다는 게 아직도 신기해요.
아, 그래.
<laughs>
약간 꿈의 무대를 사실 온 거지. 우리도 다 사실 그랬잖아. 아마추어.
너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
어? <laughs>
<laughs> 기억이 안 나. 나 루키 때 어땠지? <laughs>
근데 이제 약간 뭔가 항상 어렸을 때부터 원했던 그런 꿈의 무대에서 선배 언니들과 같이 함께 하는 것 자체가 행복했을 것 같아.
네, 정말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네, 감사한 일이구나.
맞지? 응. 그치, 감사한 일이지 사실.
이 나이 때 이런 생각을 한다고? 너무 신기한데.
어른스럽네.
그러니까 어른스럽다.
다음 해시태그 JLPGA 보미한테 질문하는 건데 어떤 결정으로 이제 일본을 가게 되는지.
그때 선토의 기로에 있었던 것 같아. 제가 생각보다 빨리 한국에서 상금왕을 했고 하다 보니까 되게 완벽주의적인 그런 성향이 막 나오면서 연습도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완전 <laughs> 아, 난 잘하니까 약간 그런 마인드 살짝 있었던 것 같고 또 나가서 또 약간 예민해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빨리 여기보다는 다른 투어에 가서 루키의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겠다 이런 도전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미국을 이제 아무래도 갈 기회가 많잖아.
진짜? 뭔가 다른 데를 또 도전해보고 싶고,
US 오픈이라던가 항상 못하는 거야 생각보다. 시차 적응도 안 되고 먹는 것도 적응이 안 되고 약간 미국 투어 아침에 사과 하나 샌드위치 먹고 나가잖아.
<laughs> 밥을 먹어야 되는데?
나는 그게 이해할 수가 없어. 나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도 못 먹고 그런 것들.
<laughs>
그리고 또 되게 체격 좋은 선수들 안에서 내가 영어를 못해. 되게 위축되더라고.
그치. 위축되지.
그래서 되게 마음이 멀어졌던 것 같아. 근데 엄마께서 이제 일본은 어떨까? 한번 일본 투어도 TV로 한번 봐봐. 이래서 TV로 봤는데 나랑 되게 비슷한 체격 조건의 선수들이 막 투혼하고 막 우승하고 이런 걸 보고서 아, 나 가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운명처럼 이제 일본을 가게 된 것 같고 인연이 그쪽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
그치. 그래서 2012년부터 바로 그냥 50대 일본인 신사분이 만들어준 팬클럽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
그때 만났던 팬 아이가 지금은 이제 막 중학생이 돼서 또 유학 가고 막 이런 모습 보면은 그래서 은퇴하는 날 그 아이가 막 우는 걸 보고 아, 내가 못해도 조금 더 투어에 남아있는 게 맞았나?
그치. 보미키즈. 그치.
이런 생각을 한 10초 정도 생각했던 것 같아.
했었어.
<laughs> 근데 일본 딱 티셔츠 하는 순간 아니지 이러면서 <laughs> 그만둬야지 이러면서 그만뒀던 것 같아.
<laughs> 티샷 한 샷에. 아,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너무 미안하더라고. 팬분들한테는 내가 안 되는 거 계속 보는 게 그분들한테도 되게 힘든 시간이지 않나?
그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결정하게 됐는데 아이들을 보는 순간에는 아, 그래도 이 아이들한테 조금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 친구들도 아마 끝까지 그래도 열심히 네가 투어에서 싸워줬다라는 거를 분명히 알 거라고 생각해.
그치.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2015년, 2016년 2년 연속 올해 선수상, 상금 1위, 평균 타수 1위, 거기에 인기 투표까지 1위라고요? <laughs> 내 친구 맞지? <laughs> 응.
아, 나 다른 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본에 주간지가 많아.
아, 어.
그래서 골프 주간지가 엄청 많은데 이제 가판 때 보면은 다 내 얼굴이었었어.
아.
열 몇 개가 다 난데 그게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 매주 내 얼굴로 막 그림이고 사진이고 막 이랬던 게 그렇게 많이 사랑받았다는 게 그런 시기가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와. 대단했지.
응.
짱구는 못 말려는 뭐야?
그치. 맞아. 짱구는 못 말려에 내가 나온 거지. 짱구는 못 말려에 내가 이제 스윙하는 게 나오고
와. 대박. 아, 진짜?
그걸로 좀 유명해졌지. 짱구한테 고마워해 지금도.
<laughs>
<laughs> 어떻게 내가 짱구에 나오고.
그리고 이보미 박물관이 있어?
일본 이제 그 내가 소속되어 있는 골프장에 은퇴 경기 때 이제 만들어 주셨지.
아, 진짜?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 광교에 엄마가 또 자그마하게 만들어 주셨는데 진짜 받은 게 너무 많더라고.
거기는 그러면은 뭐 일반 사람이 가서 그거를 볼 수 있어? 아, 진짜?
그치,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오. 아니, 그리고 우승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비밀 놀라지 마.
네.
언니가 부상으로 차를 20여 대를 받았대.
우와.
거기 플러스 포크레인까지 받았대.
맞지, 많이 받았지. 예, 예.
너 포크레인 본 적 있어?
맞아.
와.
<laughs> 자동차를 얼마나 받은 거야?
거의 매 대회 한 대씩 주셨으니까. 그리고 이제 상금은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 이제 대상을 받으니까 또 거기서도 한 대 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우와.
그 차 다 어디 있어?
다 팔았어. 나 심지어 투어 뛸 때는 운전면허증을 못 따가서.
아, 진짜 맞아. 얘 운전 못했어.
진짜요? 그래가지고 그거 다 팔았고 내가 기억에 남는 거는 포르쉐 이제 두 대를 받았는데 근데 나 박스터가 너무 타고 싶은 거야.
와. 어. 어.
주황색이었거든. 그 조그맣고 이거 타고 싶다 이제 얘기했는데 회사에서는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수습하기가 너무 힘드니 이건 안 되겠다.
음. 음.
예전에 인터뷰에서는 기증도 좋아.
포크레인 같은 경우는 제 소속사 그러니까 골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포크레인 두 대는 이제 기부해서 지금도 열심히 포크레인 일하고 있고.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대박.
<laughs> 일본은 차뿐만이 아니라 뭐 쌀도 주고, 과일도 주고, 소고기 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그래가지고 뭐 소고기 1년치 막 이렇게 그러니까.
과자도 많이 주고, 많이 많이 받았지. 그래서 거의 먹는 거는 기부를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선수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일본 주간지에 너의 얼굴이 매일 나올 만하네, 이 정도면.
<laughs> 우승하고 되게 좋았어.
그치?
그 메이지 대회였는데.
자, 다음 해시태그 KLPGA 신인상 김민별 프로. 아, 신인상 강력했던 선수들이 많았는데.
저도 근데 이렇게까지 신인상에 관심이 쏟아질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부담이 당연히 됐었지만 그래도 많이 이겨내고 저도
받은 상이지.
그치.
네.
그러면 성취감이라는 게 사실 더 생길 수밖에 없고 자신감도 더 쌓였을 거라고 생각해.
네, 뭐.
<laughs>
<laughs> 역대 신인상 수상자들이 다들 지금까지 잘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잘하겠다.
잘하지. 다들 잘하지. 봄이 잘 데려왔다 내가 오늘. 어?
<laughs> 나 엄청 응원해.
민별아.
난 민별이가 더 엄청 대단한 선수가 될 거라 믿고 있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중학생 신분으로 KLPGA 투어 대회를 하나 출전했었는데 ADT 캡스 챔피언십.
<laughs>
아, 오.
중학생 신분으로 15위를 했다는 것 자체도 사실 되게 대단한 건데 그 대회 언니가 우승한 거 알지?
나연이는 우승했는데.
우와.
<laughs>
아, 정말요?
언니 고1 대회 우승해서 프로로 바로 턴했지.
우와. 와, 정말요?
챔피언.
그니까 엄청난 안 태어났은 거 아니야?
아, 대회 나가서 안 봤어? 어? <laughs> 잠깐만.
아니에요.
<laughs> 계산해봐.
몇 년생이야?
아니요, 2004년생이에요.
나 2004년도야.
거봐.
아, 저 태어날 때, 우와.
어떡해.
2004년 11월이야.
정말요? 저는 1월.
우승한 게. 1월생이야?
네, 1월생이.
그러면은 10개월이었네. <laughs>
우와.
아, 진짜?
<laughs> 완전 신기해.
아무튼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KLPGA 대회도 나갔었고, 그리고 이제 국가대표 신분으로 아시안게임을 출전을 할 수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연기가 되면서 못했잖아. 또 프로로 바로 전향을 했어, 그치?
네.
어떠한 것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됐을까?
정말 나가고 싶었거든요, 아시안게임. 그래서 정말 준비 많이 하고 또 선발전을 했는데 이게 돼서 너무 저는 기뻐했는데 연기 그 기사를 보고 저는 너무 <laughs> 실망을 해가지고.
그치. <laughs>
근데 또 이제 현실적으로 고민을 해보면 그래도 1년 빨리 해서 좋은 경험하는 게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그렇기 때문에 또 2023년 신인상도 받지 않았나 싶어,
네.
그치.
그치?
그래서 받았기 때문에 더 기뻤겠다. 내가 포기한 것도 있지만 그 결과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아유, 뭐, 네.
항상 민별이는 그래서 되게 엘리트 코스를 밟은 것 같긴 해. 수석이라는 단어가 항상 앞에 있었던 것 같아. 국가대표 수석, 정회원 수석, 정규 투어 수석. 정말 이 단어들이 민별이한테는 어떤 의미인지, 부담이 정말 되는지, 아니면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는지 되게 궁금해.
딱히 부담스러운, 그래, 좀 더 자랑스러운?
강원도 스타일이야, 뭐야?
아니야, 그거는 그거고.
네.
강원도 애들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 그래?
<laughs> 그치? 우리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아, 강원도 성향이야, 이거 뭐야?
나 감자
약간 강원도 성향이 있는 것 같아.
약간 효주 비슷한 느낌 있는데?
성향?
그치? 엄청 그래. 되게 그냥 이건 이거고 별개고 그냥 그렇게 끝나는 것 같아.
나는 약간 경기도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경기도.
약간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하면서 약간 부담 느끼는 스타일이었거든.
아, 그런가? 아, 그래. 나는 기억해보면 그 당시에 그런 수식어가 부담스럽다기보다는 그냥 다음 거, 다음 거. 왜냐면 지금 이거는 이미 끝났고. 어떤 것 같아.
멋지다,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그치?
강원도.
네.
그럼 끝났고.
강원도 비슷하네, 진짜.
<laughs> 아마 그럴 거야. 효주도 그럴 것 같고 다 그럴 것 같아.
아, 진짜.
응.
자, 이제 그럼 다음 해시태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사랑과 골프.
응.
이게 민별이 해시태그는 아니겠지? 어?
아, 나네.
보미. 아니, 너 인터뷰에 이런 이야기를 했대. 결혼은 40세 이후에 한다고.
나 진짜 기억 안 나.
그때까지 골프만 칠 거라고.
진짜? 아니 근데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항상 얘기했어. 나는 28살에 골프를 그만둘 거예요.
이건 그럼.
그거 대체 언제적 얘기지? 와, 그때 남자친구 없었나 봐. <laughs>
그래서 보미는 이상형은 남자친구는 없지만 속쌍꺼풀이 있고 다리가 이쁜 남자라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 있나요?
외적으로 보는 게 속쌍꺼풀에 피부 좋고 그다음에 다리 이쁜 남자였었어. 배 나와도 상관없고 그냥 배가 나와도 다리는 이뻤으면 좋겠다.
아, 진짜? 키 뭐 다 상관없어?
그런 거 상관없이 약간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지금 그 이상의 남편을 만났지. 응? 더 리액션 해줘야지. <laughs> 지금 우리 오빠가 이 영상을 보면 얼마나 서운해하겠어, 나연아.
알지. 나도 오빠 처음에 우리가 소개도 받고 이렇게 다 같이 했을 때 우리도 이렇게 약간 잘생겼다 잘생겼다 이렇게 했었어.
진짜 그랬어?
근데 처음 봤었을 때 여자 7명의 오빠 왔었어.
맞아.
우리 기센 여자 7명에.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하진 않았지 앞에서.
그치. 그래서 오빠들 다 아직까지도 되게 다 편해하고 보러 가자 그러면은 가려고 하고 하지.
이건 뭐야? 오늘도 잘생겼더라고요.
그래, 오늘도 잘생겼어, 우리 오빠. 나 오늘도 보고 왔잖아.
아, <laughs> 맞아. 아니야, 너 가끔 자고 일어나서 옆에 오빠 얼굴을 보고 이렇게 잘생겼다고 하면서 한 번씩 매일 더 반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무방비, 그래. 놀라지. 왜냐면 진짜 뭐 눈곱 끼고 막 머리 막 이렇게 되고 막 이런데도 잘생길 수가 있구나.
<laughs> 아, 이게 진짜 그냥 사랑의 힘?
그런 거지. 그래, 사랑의 힘이야.
그래서 결혼 전과 후의 차이. 근데 똑같잖아, 지금.
없어, 없어. 나는 지금도 연애하는 것 같고 한참 이제 골프에 대해서 힘든 시기였었던 것 같아. 엄청 버거워졌던 때였는데 계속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이런 시기는 이렇게 극복하면 좋을 것 같아. 좋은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줘서 계속 극복할 수 있었고 계속 시합할 수 있었지. 그래서 진짜 고마워. 그리고 지금도 엄청 연애하는 것 같아. 정말 뭐 부부 같지 않고.
너무 좋다.
진짜야? 너 너무 건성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미안해. 별로 크게.
<laughs> 그치, 민별아? 엄청 건성으로 얘기했지, 언니가.
나 지금 말하고 나서 여기 갑자기 내 뭐.
사랑 얘기는 관심이 없대, 나연이는.
별로 뭐 결혼 얘기는 뭐.
응, 그래, 알았어, 알았어.
넘어가자.
아, 넘어가자.
<laughs> 자, 다음 해시태그는 롤모델입니다.
<laughs>
롤모델.
응.
김민별 프로 롤모델 있나요?
롤모델이요?
잘 얘기하라고 언니가 얘기했지?
이거 물부터 얘기해요. 한번 해보자. 보미 롤모델 있었어, 어릴 때?
나는 어쨌든 박세리 프로님 때문에 골프를 알게 되긴 했지만 내가 워낙 키가 작았기 때문에 난 김미연 프로님하고 장정은 언니를 되게 좋아했었어. 그분들이 그 작은 키로도 미국에서 엄청 잘하셨었으니까 아, 내가 작은 키는 그냥 핑계일 뿐이다. 그분들을 보고 내가 앞으로 투어를 헤쳐나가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 근데 정희 언니는 브리티시에서 우승했었었잖아. 그거 보고 되게 감명 깊었지.
되게 감동받았지.
나는 아무래도 이제 뭐 박세리 프로님 때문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한국 투어까지 이제 쭉 이렇게 좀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고, 근데 미국에 가서 이제 진짜 세계적인 선수들하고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로레나 오초아 선수라고 있어.
나도 너무 좋아했어.
모르겠다. 분명 모르지. 근데 세계 랭킹 1위를 26살에 찍고 최정상의 자리에 있을 때 은퇴를 했어. 근데 그런 성적 때문이 아니라 그 선수가 멕시코 국적이거든. 근데 미국은 골프장에 가면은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멕시코에서 넘어와서 이제 일을 하시는 이제 분들이 되게 많아. 그러면 시합장에 항상 출장 뷔페 같은 거를 불러. 그래서 직원들을 다 불러서 밥을 사줘. 서로 응원해주고 막 좋은 얘기 해주고 그런 모습을 내가 루키 때 봤는데 신인 때 봤는데 되게 멋있었어.
존경할 만한 선수다 정말.
그래서 한번 민별이 <laughs> 롤모델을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근데
그러면 그냥
나 귀 막고 있을까?
저는
우리 빼자. 우리 빼. 우리 빼자.
우리 빼자. 그래. 편하게. 우린 당연히 들어가 있지.
아, <laughs> 아니 저는 솔직히 어렸을 때부터 딱 그 뭐 누구 한 명의 롤모델이 없었어요.
<laughs>
그냥 정말 아, 이분의 뭐 이걸 닮고 싶다, 이분의 뭘 닮고 싶다 이거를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더 생각을
그치, 그치.
그럼 너가 추구하는 그런 스윙이랑 가장 비슷한 사람은 또 누구야?
해서
플레이 스타일이나?
스윙이요? 로리 맥길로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로리 맥길로이랑 김효주 프로님이랑 이번에 작년에 전지훈련을 같이 갔는데 네.
강원도 출신의
<laughs> 근데
효주가 배울 점이 많지.
처음 쳐봤어요. 근데 되게 골프를 그냥 즐기면서 치는 게 그냥 눈에 딱 보이는 게 너무 나중에는 정말 저렇게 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롤모델이 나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야. 나중에 너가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는 그런 멋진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근데 그 생각은 했어요. 프로님 보고도 진짜 아, 난 최나연 프로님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 보미 언니 보고도 아, 난 보미 언니 같은 선수가 되고 싶다. 이러고 또 진짜 고지영 프로님 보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냐면 <laughs> 없다고 생각한 적 없고 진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갑자기 또 왜 포장하고 그래? 이제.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면을, 좋은 면들을 배우고 싶은 그런
그래서 저도 예.
그치.
거지, 사실은.
예.
강원도 스타일이지.
해픈 사람인가요? <laughs> 주체가 아니야. 근데 아줌마들이 약간
아줌마라니.
아이 너무
애가, 인디가 있구나.
<laughs> US 여자 오픈 1승, 메이저 말고 그냥 일반 대회
맞아, 맞아, 맞아.
네.
10승. 깊게 갔다.
역시 MZ세대.
깊게 갔다.
와. 난 민별이만 투혼하면 돼. 그림 나오는 거잖아.
민별이 476m 투혼 되지?
<laughs>
저요? 네.
오!
오!
돈다. 바운드, 바운드! 그만!
아.
오!
김민별 프로님은 조금 이제 오디오가 나왔으면 <laughs> 리액션 줬으면 너무 좋은데.
갑자기 언니 얘기해서 생각난 건데 저희 언니가 최나연 프로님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진짜? 왜 아까 그 이런 얘기 안 하는 거야?
아, 까먹었어요. <laughs> 갑자기 아니.
어떻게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그래서 마지막 날의 제왕 여전사라는 이런 수식어가 있어. 근데 애기애기한 느낌이라서
맞아. 골프 칠 땐 근데 눈빛이 바뀌더라.
눈빛이 바뀌.
근데 강원도 애들이 다 그렇다? 네, 강원도 애들 <laughs> 얘기하기 싫은데 강원도 잡으실
어? <laughs> 갑자기? <laughs>